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라이크 더치커피 콜드브루 원액 40개. 부드럽고 풍부한 맛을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1,900원에서 8,910원으로 놀라운 혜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깊고 구수한 풍미 가득한 더치커피 원액 1L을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목넘김과 풍성한 향을 자랑하는 콜드브루 커피를 57% 할인된 6,400원에 즐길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런칭 기념 커피수 콜드브루 더치커피 원액 100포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6% 할인된 가격으로 깊고 풍부한 콜드브루를 즐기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카페 꼬메르 콜롬비아 더치커피 50개입 23% 할인. 풍부한 콜롬비아 원두의 깊고 부드러운 풍미를 즐겨보세요. 간편하게 즐기는 30ml 벌크 타입으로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상쾌한 아침을 위한 완벽한 선택. 세하도 더치커피 콜드브루 원액. 1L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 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